여러분 안녕! 전국 460개의 매장가 네이버 카페 72만 명의 회원이 함께하는 옆커폰 성지의 장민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갤럭시 Z 플립7 FE 모델의 사전 예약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모델 겉모습은 플립6와 거의 동일하다고 하는데 내부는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성능은 더 알차게, 가격은 훨씬 더 실속 있게 업그레이드 될 예정인데요. 이번 영상에서 FE 모델이 왜 가장 실속 있고 합리적인 폴더블 폰인지, 그리고 왜 사전 예약을 옆커폰에서 해야 되는지 지금 바로 알아보시죠. 첫 번째로 디자인입니다. 겉보기엔 플립6, 그러나 이번 플립7 FE 모델 디자인부터 크기, 힌지 구조까지 겉으로 봤을 때는 전작인 플립6와 거의 동일해 보이는데요. 그냥 봤을 때 그게 그거 아니야 라고 할 수는 있지만 내부적으로는 조금 달라졌습니다. 대표적으로 칩셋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성능, 엑시노스 2400E 탑재. 이번 플립7 FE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엑시노스 2400E 칩셋이 탑재될 예정인데요. 이 칩셋은 기존 S24 FE 모델에 사용됐던 모델입니다. 보급형이지만 이미 검증된 칩셋으로 일상 용도나 멀티태스킹에서 무리가 없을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12기가 램, 256기가 저장 공간, 5천만 화소 메인 카메라, 3700mAh 배터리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이 정도면 성능과 실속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게 아닌가 싶네요. 세 번째로 갤럭시 Z 플립7 FE 이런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이번 플립7 FE 모델은 특히 처음으로 플립폰을 접하시는 분들이나 커브폰을 고민이신 직장인 분들, 그리고 디자인 감성을 포기 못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특히 가격이 너무 잘 나왔기 때문에 가격 때문에 폴더블폰을 망설였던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가 정말 좋은 기회가 아닌가 싶네요. 네 번째, 커버 디스플레이는 3.4인치 그대로. 플립7 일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커버 디스플레이 화면이 커질 예정이지만 이번 FE 모델은 전작과 동일한 3.4인치를 그대로 유지합니다. 사용자 입장에서는 오히려 익숙한 폼 팩터를 유지할 수 있어서 조작성이나 시인성 면에서 오히려 안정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출시일입니다. 7월에서 8월 갤럭시 언팩 예상됩니다. 이번에 삼성전자는 올해 7월 말 또는 8월 초에 갤럭시 언팩 행사를 통해서 플립7과 플립7 FE 그리고 폴드7까지 다 함께 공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섯 번째, 옆커폰 단독 사전 예약 혜택. 자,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이번에 갤럭시 Z 플립7 FE 모델의 예상 출고가는 110에서 120만 원인데요. 여기 옆커폰에서는 사전 예약 고객 대상으로 최대 50만 원 즉시 할인 플러스 6월 한정 추가 5만 원 할인이 들어가 최대 55만 원 할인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와, 엄청난 혜택이죠.
이 혜택은 지난번 플립6 때보다 더 좋다고 하니 이번 혜택 놓쳐선 안 되겠죠? 그런데 왜 옆커폰에서 사전 예약을 해야 될까요? 라고 물으신다면 여기 옆커폰은 전국 460개 이상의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고 있고요. 아이폰 16 만대, S25 15,000대 개통 실적이 있습니다. 또한 개통부터 요금제 안내까지 1대1 밀착 관리 들어가고요. 일반 대리점과는 비교할 수 없는 실구매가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단순히 싼 게 아니라 신속한 개통, 철저한 사후관리, 전국 최저가까지 완벽하게 3박자를 갖췄습니다. 갤럭시 Z 플립7 FE 모델 플립6의 감성과 성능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가격은 대폭 낮춘 실속형 플립폰인데요. 이번에 삼성이 처음으로 선보이는 보급형 폴더블폰이라는 점에서도 의미가 정말 큽니다. 그리고 플립7 FE 모델 옆커폰에서 사전 예약 시 최대 55만원 할인은 6월 한정이니 지금 바로 서둘러야겠죠. 늦으면 조기 품절 또는 혜택이 다 끝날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 들어오셔서 신청 상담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